오늘 생명의 삶 말씀은 세상 권세에 복종하는 믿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권세 아래에 놓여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의 권위가 있고 학교에는 선생님의 가르침이 있으며 사회에 나오면 국가의 법과 제도를 따르게 됩니다. 때로는 이러한 권세들이 부당하게 느껴지거나 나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권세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자세로 순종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 권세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양심을 따라 순종하며 존경과 의무를 다할 수 있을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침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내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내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다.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다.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복종이라는 단어는 시대에 뒤처진 말처럼 들리고 순종은 권력에 굴복하는 약자의 태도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깊이 있게 보여줍니다. 첫째, 바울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권세는 하나님께서 질서 유지를 위해 세우신 통치 체계 전체를 의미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일은 곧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는 것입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불의한 권세자나 정의롭지 못한 정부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세상에 무질서가 퍼지지 않도록 일반 은혜로 국가를 세우셨습니다. 질서가 없으면 복음도 전해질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불완전한 질서를 통해서도 당신의 선한 뜻을 이루십니다. 둘째, 바울은 통치자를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부릅니다. 사역자라는 뜻은 섬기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통치자라 할지라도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사절의 칼은 공권력을 상징하는 말로 국가는 이를 통하여 악을 억지하고 선을 장려합니다. 중요한 점은 그리스도인은 단지 처벌이 두려워 억지로 복종하는 사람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서 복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복종의 동기를 두려움이 아닌 믿음과 양심에서 찾으라고 권면합니다. 신학자 레온 모리스는 양심은 우리로 하여금 복종하게 만드는 동시에 그 복종의 한계를 짓도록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국가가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것을 요구할 경우에 양심에 따라 불복종해야 하며 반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일이라면 기꺼이 순종해야 합니다. 셋째, 바울은 세금 납부 역시 그리스도인의 책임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정부 관리들을 하나님의 일꾼이라 부르는데 이는 구약시대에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던 제사장을 가리킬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즉 질서를 세우고 유지하는 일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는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금 납부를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지지하고 협력하는 믿음의 행위로 여겨야 합니다. 조세와 관세는 사회의 안정을 위한 기반이며 그리스도인은 이 책임을 기꺼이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에게 매우 실제적인 도전을 줍니다. 직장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사의 지시 앞에 고민하는 m z 세대 교회 안에서 담임 목사의 리더십을 인정하기 어려워하는 부귀옥자들 정치적 이념 갈등 속에서 공직자와 정부에 대한 존중을 잃어버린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바울은 분명하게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권세에 복종하라. 이렇게 그리스도인에게는 세상 속 권세에 대해 세 가지 태도가 필요합니다. 첫째, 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신앙과 양심을 따라 복종하는 태도입니다. 둘째, 통치자들을 존중과 예의를 가지고 대하여 하나님께서 세워진 질서에 협력하는 자세입니다. 세 번째로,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명령 앞에서는 양심에 따라 분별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복종은 단순한 순응이 아니라 하나님을 최종 권위로 삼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듯 세상 속 권세를 대하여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삶의 모든 영역에 질서를 세우시며 그 질서 속에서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선포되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난다는 분명한 진리를 믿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존중하는 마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어지러운 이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가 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7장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여 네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 5씩이여또 창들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 규빗이요 너비가 30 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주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돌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큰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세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켜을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노스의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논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노트 기둥 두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둘을 만하며 또노슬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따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이오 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두줄 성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네 귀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 물곁 곧그 머리의 공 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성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둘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돌렸으니그 박은 바다를 부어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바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하는 백합퍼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바을 담겠더라. 또 노스로 받침술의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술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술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술에 각각 네 노바퀴와 노축이 있고. 받침술의 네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 도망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화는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술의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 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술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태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술의 네모둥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술에와 연결되었고 받침술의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술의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술에와 연결되었고 버팀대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술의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노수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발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열 받침술에 위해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술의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금물 둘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매그물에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사백 개와 또열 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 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라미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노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숯꽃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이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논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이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곧간에 두었더라. 제 사장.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구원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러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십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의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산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잘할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 손몸이 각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체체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데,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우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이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제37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수 있겠느냐? 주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너는 이 모든 뼈에게 태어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휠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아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뼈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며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태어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바 요셉과 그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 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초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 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종 야곱에게 준땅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에 세워서 영원히 이루게 하리니, 내 초소가 그들 가운데 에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아니라 하셨다 하라. 제 87편 고라자손의 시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야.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제88편 구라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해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느안롯세 맞춘 노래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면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수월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같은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그 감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즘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수 있으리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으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싼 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그 두셨나이다. 교회, 좋은 팀이.